오케이, 앞으로. 다이나믹 가겠습니다.
목 돌리다 말고.
다이나믹 듀오. 돌리면서
돌릴 건데.
돌리면서 다이나믹 준비.
여기. 5, 600? 아 진짜요?
네. 사이드 어깨 돌리면서. 자, go! 자, 제자리 스쿼트 5개 하고 대시. 자, 둘, 셋, 넷, 다섯, go!
오래 보면 안 보여. 아이 풀려요? 아이 친해졌네? 친해졌어. 151까지 나왔다며.
건웅아.
오케이.
볼 플레이.
캐치볼.
안 먹고 자잖아요? 그럼 98kg가 돼요. 한 번 먹으면 다시 100kg 반응 떼고 다시 되고.
지영이 뛰자.
야, 동상고 3번 타자.
고.
피디님 뭐 하세요?
런닝이요. 힘들어요?
박 PD님 비 안 와요?
비 안 와요. 좀 시합해야 돼요.
해야 돼요? 제대로 안 나온 것 같은데?
나오고 있어요. 잘생겼어요. 서지영 선수 잘생겼어요.
하준 선수 머리 한번 넘겨주세요.
기봉이.
분량 뽑네. PD 찍어, PD 찍어.
편집하겠지.
감사합니다.
이닝을 못 끝내면 3이닝을 못 들어가요.
8회 만에 그다음에 9회 35분 들어갔어요.
자, 빨리 뛰고 가자. 들어가.
9회까지 있고 화면이 안 보이니까 근데 엄청 어두웠어요. 근데 피차가 유원석 올라온 거예요. 그럼 제구도 안 되잖아. 너무 무서워가지고 다 떨어져가지고 그냥 막 뛰고 다쳐요. 근데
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열받아서 그래.
수고하셨습니다.
1군에 있으면 아, 그치. 알아, 너한테 가잖아. 내가 키우고 있던 애야.
지금 방금 벌레입니까?
뭐? 말도 안 하고 자냐 우리 집에서? 김태훈이랑?
한 명
한 명 더 누구야?
왜 물어봐? 벌레 벌레냐고.
어? 꽃배를 우리 집에 들이면 안 돼.
그치?
숙박료 내야지. 예. 뭐 있어 우리 집에? 말해봐.
게임했어. 놔주세요.
게임?
예. 아니야, 땅에.
저 야는 23살, 26살.
너무 고생 많이 했네. 원준이.
야, 진짜 너 들었지? 승건이가 던지면 아 SK 젊은 유망주 뭐 미래가 박승건데 영우나 원준이 던지면 아무 말도 안 해. 유망주라는 유망주 말을 안 해. 해설자들이.
올해 고참 선수죠? 이런 거 아니에요?
어? 야, 어떻게 유망주란 말을 한 번을 못 듣냐? 얼굴을 제대로 보여주라고 맨날 가리고 이거 하지 말고. 야, 이거 어떻게 가리냐 얼굴을. 김택형도 누가 보면 31살처럼 보여.
택형이? 아, 못 뛰겠다.
그나마 네가 그나마 네 나이처럼 보이지.
저도 제 나이처럼 보이잖아요.
어?
야, 27.
너는 그냥 강주 호미처럼 보여.
저도 제 나이처럼 보이지 않아요?
다 겉업으로 가서 알았으니까. 나 진짜 코치 처음 돼갖고 주한이 2월 1일날 캠프 그때 처음 가는데 진짜 인천공항에서 생때로 인사할 뻔했다니까. 주한이한테. 마무리 훈련 갔는데 아유 2월 1일이 아니라 11월 달이구나. 근데 전력 분석인 줄 알고 생때로 인사. 진짜 선수님.
저희도 인사했어요.
너희도?
새로운 코치님 <laughs> 코코팀이랑 같이.
아 진짜로?
진짜로.
그 짠 중에 외우는 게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이영상, 트레이너, 투수 코치.
트레이너 이영상,
제가 뭐 트레이너 이경상, 투수 코치 제춘모, 야수 코치 정주성 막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. 근데 그거를 이제 막 선임이 좀 시켰는데 너무 많으니까 그걸 한 6가지, 7가지 내버리니까 그거를 숫자로 이렇게 세요. 몇 개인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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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으로 이러고 있으면 그럼 얘가 와가지고 김정빈이 손 뭐합니까? 손 주먹 핍니다. 주먹 이러고 있으면 주먹 펴 이렇게. 그러면은 선 이제 앞에 있는 선임이 김정빈이면 빨리 안 합니까?
악당이네.
예, 까먹었습니다. 엎드려.
엎드린 것도 그냥 엎드린 것도 아니야. 발 여기 95m에다 올려놓고. <laughs>
조영우가? 아, 조영우가 이렇게 손 이렇게 해?
예. 막 이렇게 못하게 이렇게 핀다니까요. 김정빈 여기가 SK입니까? 여기가 무성중입니까?
그 짧은 시간에
모공 다 풀었어? 지금 경원이 이러고 있잖아요. <laughs> 안상현도 이러고 있고.
정우.
안상현은 괜찮잖아 이제.
야, 내년에 꽃배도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?
안상현이 좀 괜찮죠.
주한이 형.
너무 가까워. 형의 모공까지 보여주고 싶지 않아.
비밀이야.
이영 김정빈.
수고하셨습니다. 저 한 개만 더 뛸게요.